안녕하십니까. 저는 BMW 코오롱 모터스 대전 신세계 백화점 아트앤사이언스 지점에 근무하고 있는 남두현 주임이라고 합니다. 저희 전시장은 국내 유일하게 백화점에 입점되어 있는 전시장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많이들 팝업 스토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저희 전시장은 정식 딜러사인 코오롱 모터스에서 운영하는 14번째 공식 전시장입니다. 저희 전시장은 i 특화 모델 전시장으로 지금 보시는 전기차 모델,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 내연기관 모델까지 다양한 모델을 쉽게 보실 수 있으시며 시승 신청이라든지 차량 구매, 그리고 차량 상담까지도 쉽게 하실 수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2022년 유튜브 채널에서 하는 프로모션을 통해서 코오롱 모터스 대전 신세계 아트사이언스 지점에서 3개월 내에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 전통주 구독권 5개와 그리고 차량용 공기청정기인 cado 공기청정기 5개, 그래서 총 5분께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명함으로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텐데요. 보시고 견적 상담 많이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 지금 보시는 iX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2013년 i3를 시작으로 전기차 플랫폼이 나왔는데 9년 만에 새로운 차량인 iX 모델 40, 50 모델이 출시가 되어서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이번에 시승기를 해볼 텐데요. 지금 BMW에서 9년 동안 축적되어 있는 노하우들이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과 한번 비교로 시승을 해볼 텐데 제 모델은 F-body 모델이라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iX와는 많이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지금 저랑 같이 이 모델을 시승하시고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한번 많이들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저는 3000cc 디젤 차량을 타고 있는데 이질감이 없는 것 같아요. 특히 iX 모델은 이질감이 없어서 제가 지금 전기차를 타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내연기관차를 타고 있는지 이제 뭐 이게 못 느낄 정도로, 대신에 이제 엔진 소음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 아, 내가 전기차를 타고 있구나 라고 알고 있는데, 이제 전기차가 지금 뭐 현대기아차에도 많이 만들고 있고 테슬라가 이제 독보적으로 이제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는데, 이제 테슬라 타시는 분들이 내연기관이랑 비교했을 때 그냥 전기차에 대한 이질감을 많이 느끼신대요.
650m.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러냐고 그랬더니 뭐 소리도 그렇고 승차감도 그렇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아, 내가 전기차를 타고 있구나. 그리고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앞에 디자인 자체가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모니터 하나만 딱 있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이질감을 많이 느끼신다고 하는데, 지금 저희 iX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내연기관차랑 똑같이, 근데 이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죠. 완전히 전기차 플랫폼으로 이제 교체가 되기도 했고, 이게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다 들어가기도 하고 많이 다르잖아요. 그냥 그대로 갖고 온 것 같아요. 그냥 차량을 그냥 이제 같은 플랫폼은 아니지만 그냥 차량이 그대로 엔진이 빠지고 그냥 전기로만 바뀐 것 같은. 저는 지금 단종된 모델인데 F06 6 시리즈 40D 그랑쿠페를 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차량이랑 출력이나 마력 그리고 토크는 비슷해요. 제 차량도 313마력에 뭐 64토크 정도 되는데, 지금 iX40 모델도 뭐 326마력에 먼저 64토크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부분은 똑같아서 제가 가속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어느 정도 가속이 다 됐을 때는 제 차량도 비슷하게 나가요. 근데 이제 순간 이제 치고 나가는 이 순간 토크는 이 iX40 모델이 훨씬 좋아요. 훨씬 좋아서 그 부분이 이제 딱 순간 눌렀을 때 뒤로 딱 붙는 느낌? 한 가지 느낄 수 있는 거는 지금 제가 이제 여기서 가속을 하면 이렇게 몸이 뒤로 누여지는 이 순간 최대 출력이 나오는 이게 제일 큰 장점. 그리고 이제 한 번에 전기차와 이제 내연기관차의 다른 점이죠. 그리고 이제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에는 악셀레이터에서 발을 떼면 이제 서서히 속도가 줄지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iX는 드라이브 모드에서는 적응식으로 할 수도 있고 뭐 단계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설정해 놓은 건 적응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운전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회생제동이 얼마나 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다 판단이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것도 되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이거에 대해서 많이 이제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회생제동에 걸리면은 보통 이제 뭐 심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뒷자리에서 멀미한다, 아니면 같이 동승하신 분들이 멀미한다 라고 하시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운전하면서 제가 조수석에도 타보고 이제 회생제동을 느껴봤는데 그냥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회생제동도 걸리고, 그리고 이제 크게 막, 아, 이거, 야, 이거는 너무 달라서 적응하기 힘들겠다 이렇게 아니고, 저도 하루 몇 분 타고 그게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만큼 되게 쉽게 잘 적응할 수 있는 회생제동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일단은 저는 F body 모델을 타고 있다 보니까 너무 많은 게 변했죠. 일단은 앞에 계기판부터 해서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다 변했고요. 그리고 터치 방식도 변했고, 이제 그리고 뭐 기어 노브라든가 이제 크리스탈 이제 iDrive 조작하는 버튼들 이런 것들이 다 변해서 저한테는 F바디를 타시는 이제 BMW F바디를 타시는 분한테는 엄청난 변화이지만 이제 G바디를 타시는 분한테는 터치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사용하셨던 것들이라 크게 많이 못 느끼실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크게 많이 느꼈던 부분이고, 그리고 지금 iX40, 50에만 들어와 있는 이제 사운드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시승기를 촬영하고 있어서 음악을 듣거나 이러고 있지 않은데, 음악을 들으면 이제 시트에서도 이제 진동이 오고 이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실내 내장 카메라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제가 혹시라도 뭐 차량에 뭐 애완견이랑 같이 타고 왔다가 뭐 내릴 때 전화하거나 이럴 때 순간 깜빡하고 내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앱을 통해서 이제 뒷좌석에 누가 혹시 탑승자가 남아있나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카메라는 정지했을 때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기능도 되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되게 편했고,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 자체가 엄청 커지다 보니까 지금 저는 아이폰을 쓰고 있는데 애플 카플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시원하게 크게 나오고 있어서 보기에도 되게 편했고요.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달라졌고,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이제 저는 제 차량에는 ID5가 들어가 있지만 지금 iX에는 ID8 시스템, 이제 차세대 8세대 iDrive 시스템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좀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이번에 나온 반자율주행 이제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라고 하죠. 저는 이제 제 차량에는 이제 그게 없다 보니까 들어와 있는 걸 자체를 이제 이 차량에서 iX40에서 저도 이제 타보면서 처음 해봤는데, 처음 해보다 보니까 이제 불안감은 솔직히 있어요. 있었는데, 이 차량이 굉장히 영민하게 잘 반응해줬고, 앞 차량에 대한 인식이라든가 차선에 대한 인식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저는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한번 해볼 텐데, 그냥 여기서 지금 현재 저희 도로가 50km 구간이니까 50km에 맞춰놓고 이제 해볼게요. 근데 지금 중요한 게 이렇게 지금 보통 차량들은 들어오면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잖아요. 근데 저희 차량은 차가 끼어들어도 되게 스무스하게, 지금 방금도 끼어들었지만 뭐 크게 급제동을 하거나 차량이 또 빠져나간다고 해서 급하게 다시 출발을 하거나 이런 게 없어서 이런 부분들이 좀 칭찬을 많이 받는 부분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차가 갑자기 뭐 끼어들었을 때 저희 차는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서 운전자로 하여금 그런 불안감을 많이 늦춰주는 거죠. 근데 지금 아직까지도 자율주행을 하고 있는데 커브길도 엄청 편하게 잘 빠져나가고 있어요.
네, 지금 뭐 뒤에 따라오는 차로나 이런 것들도 다 감지를 해주고.
지금 자율주행으로 온 거예요?
네, 지금 저 자율주행으로 오고 있는 거예요. 저도 몰랐어요. 저도 몰랐는데 스티어링 휠이 돌아가고 있다. 그래서 손을 자연스럽게 놔봤는데 굉장히 편하게 지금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iX 와서 가장 크게 변화된 게 이제 내비게이션. 지금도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이 되게 좀 신기하고 재밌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뭐 제가 빠져나가야 할 구간이 나오거나 이제 이런 부분이 생기면 이렇게 앞에 전면 카메라를 통해서 이제 표시를 해주는데, 이 부분 또한 내비게이션도 많이 발전을 했고 이 부분 또한 또 추가가 되어서 정말 편하게 내비게이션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안드로이드를 쓰시는 분이나 애플을 쓰시는 분은 이제 카플레이를 통해서 티맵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지금 이제 8세대 iDrive로 오면서 그냥 차량 자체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셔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저희 BMW는 물론 세단의 차량들도 판매량이 많고 3 시리즈, 5 시리즈는 뭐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판매되는 모델인 것도 맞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SUV를 먼저 선택한 거는 지금 현재 SUV에 대한 붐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BMW 하면은 SUV는 BMW라는 말이 고객님들께서 오히려 더 많이 해주세요. SUV는 BMW가 훨씬 더 낫죠 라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제 판매량을 봤을 때도 저희가 뭐 다른 타사랑 비교했을 때도 SUV 판매량이 훨씬 더 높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저희도 그런 추세에 맞춰서 SUV 플래그십 먼저 이제 출시 선문을 보이고, 이제 차례대로 이제 지금 i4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순차적으로 세단에서도 전기차가 나올 것 같은데, 좀 다른 브랜드와는 차별화를 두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야지 성공할 수 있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야지 뭐 판매량이나 이런 것들도 미리 선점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저희가 제일 아쉬운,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쉬운 부분은 주행 거리이거든요. 주행 거리가 아직 저희 BMW에서는 이제 테슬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비슷한 주행 거리도 나오고 있지만 이 플래그십 모델에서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만 좀 더 개선을 하면 이제 저희 판매량도 많이 높아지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질문해 주셨던 것 중에 어떤 분들이 좀 타시면 좋겠냐라는 질문을 지금 해주셨는데, 사실상 이제 구매 금액이 뭐 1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조금 이제 구매하실 수 있는 이 층이 조금 나눠질 것 같아요. 원래 이제 1억 넘는 고가의 차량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선택지가 더 될 수 있는 거죠. 예전에는 뭐 무조건 테슬라의 뭐 모델 X 그 모델을 봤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독일 브랜드에서 나오는 뭐 벤츠, BM, 아우디에서 다양한 차들도 나오고 있고, 그 중에 이제 X가 또 SUV 모델도 나오고 있으니까 저희 차량인 iX40, 이제 iX50 또한 SUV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가격대에서 충분히 경쟁해 볼 수 있을 만한 이제 모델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정말 자세하게 들어가 보면은 뭐 다른 브랜드의 차들도 분명히 좋은 것들도 있고 차이가 나는 부분도 있겠지만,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은, 이 포인트는, 셀링 포인트는 BMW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BMW에서 만드는 전기차 플래그십 이제 SUV다. 이 iX 모델에 제가 총평을 감히 해보자면, 아, 전기차 과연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저는 iX40 모델을 타고 이번에 너무나 크게 생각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달리는 부분이라든가 뭐 그리고 차량의 기본적인 하체 서스펜션 등 너무나 달랐고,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이질감을 하나도 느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드린다면 뭐 차량을 처음 구매하시는 분도 괜찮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전기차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꼭 한번 시승하시고 이런 것들 좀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나아가 i4 모델, 그리고 이제 점점 많이 세단 쪽에도 출시를 할 예정인데요. 천천히 오시면서 전기차에 관해서 조금 많이 접해보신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대전 신세계 지점에서 근무 항상 하고 있고요. 고객님께 항상 웃는 얼굴로 맞이해 드리겠습니다. 전기 모델인 iX 모델뿐만 아니라 저희는 하이브리드 모델, 내연기관 모델 전부 다 친절히 상담해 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꼭 오셔서 상담 한번 해보시고 놀러도 많이 와 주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 거는 저희 코오롱 모터스는 국내 최대 판매 그리고 최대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 아트앤사이언스 지점에서 3개월 내에 구매하시고 계약해 주시는 분에 한해서는 전통주 구독권 5회 그리고 cado 차량용 충전기 5개를 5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방문하셔서 고객님들 편하게 차량 보시고 계약이랑 출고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